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뭐 할 거냐면은 헥스스탯 드디어 요거를 이제 활성화를 합니다.
팡이요.
이거 지금 공격력이랑 크뎀이랑 보스, 이게 뭐 정석인가요? 자, 일단 활성화를 해놨고요. 공격력, 크뎀, 보스 데미지. 일단은 지금 이 헥스 매트릭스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오천 개 가까이 좀 사놨고요. 이걸로 일단 즐겨보고, 여러분 이 안에 뜰 수도 있는 거니까. 오케이. 이 메인 십 될 확률이 얼마라고요, 여러분? 이거 되게 어렵다고 들었는데? 기대값이 얼마입니까? 기대값이? 일조 사천억 메소가 기대값이야? <laughs> 뜨면 진짜 대박나는 거네. 자, 일단은 여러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임시로 하나 하고 하나 다시 뭐 도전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죠? 그쵸? 하나는 임시, 하나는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 수 있는 거죠? 프리셋 때문에. 오케이. 자, 첫 번째 갑니다. 메인 일 레벨, 아래 일 레벨, 아래 이 레벨, 두 번째 일 레벨 망한 거 같죠? 이 레벨. 자, 메인 이 렙, 아래 삼 레벨. 좆됐다. <laughs> 처음부터 좀 망한 느낌 나네요. 어차피 십을 찍어야 되니까. 초기화는 얼마야? 아, 천만 원. 초기화 매소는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. 자, 서브 일 레벨, 서브 일 레벨, 서브 이 레벨, 서브. 올라! 와. 아, 이거, 이거 빡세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자, 다시. 메인 일, 메인 이 렙, 좋아! 메인 삼! 삼, 삼 나쁘지 않아요. 이건 볼만해. 아닌가? 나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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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기야. 아, 근데 제가 이거 테섭에서 메인 십 레벨 성공을 금방 했었거든요? 아마 테섭 전섭 최초로 했었는데, 그래서 쉬운 줄 알았더니, 어, 확률이 되게 낮네요. 메인 일 좋다. 메인이 좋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삼 레벨? 그렇지! 각이다. 이번 판 각이야!
부장님, 잘 몰라서 그런데 레시로 따지면 십 초에 얼마씩 쓸 수 있는 거임?
그렇지! 사영영! 아! 아, 나쁘지 않아. 사이영? 아, 씨, 맨 아래로 갔네요.
신희진님 별풍선 열 개. 그니까 이걸 육번을 해야 한다는 거임?
이거는 해보는 게 맞지 않냐? 사람 일 몰라.
그거 다이 채우렵니다.
어, 이거는 가보자. 어, 이거지, 이거지!
팡이 안녕하세요. 터졌나요?
이거는 가보는 게 맞지. 잠깐만. 잠깐만, 오이사인데 이십 퍼센트 확률? 어, 오이오 나쁘지 않아요. 지금까지는. 아직 몰라.
야, 이거 졸라 빡센데? <laughs> 좆됐다.
시청자 자유 게시판에 최적 강화 전략 올려뒀어요.
어, 강화 전략도 있어요? 오케이. 자, 강화 전략이 있는데 뭔 소리야 이게?
타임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육, 칠, 팔, 구, 십. 아, 십. 근데 물론 될 놈들이긴 한데 여러분, 저는 십만 보겠습니다. 다른 거 안 보겠습니다. 자, 초기화. 삼 단계까지는 초기화를 하래. 열 번 했을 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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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발! 야! 왔다! 육! 와, 씨! 가자!
플러스
와, 씨! 이거지! 세 번 나왔어, 세 번.
비나비나연님
와, 씨! 이거지! 왔다!
그랬군요.
자, 팔영일. 십 퍼센트만 두 번 뚫으면 되는 거야. 순중 두 번만 말리면 되는 거야. 팔일일.
감사합니다. 이거 확률상 거의 확정.
아. 아, 팔이. 아, 제발! 아, 가자! 씨! 와, 진짜 미쳤네? 가자, 십 강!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가자, 십 강!
헬스데카
제발! 오 퍼센트 확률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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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제발! 마지막! 임시, 임시. 아, 존나 아깝다, 진짜. 구칠돌이네요. 예. 아, 아깝다, 씨. 아, 아까 연속으로 붙은 거 레전드인데. 아, 근데 마지막 오 퍼센트 뚫기가 빡세네. 야, 칠백억 순삭이네.
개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진짜 미쳤네. 아니, 근데 이거 솔 에르다 조각 인간적으로 <laughs> 존나 비싸네, 씨. 아, 너무 비싸. 아, 아까 너무 아깝다. 얘 뭐냐? 몰라? 지랄? 얘 설마 영? 어? 진짜 어이가 없네, 어이가.
아, 아까 팔영일 어떻게 했냐, 진짜. 와, 그게 레전드네. 와, 그거 십 딱 됐어야 됐는데. 메인. 그렇지. 메인. 그렇지. 메인. 그렇지. 메인.
앵카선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렇지. 메인. 그렇지!
이게 슬롯머신장이야 뭐야.
말 잘 들어야지. 그렇지. 좋아. 메인. 그렇지! 메인. 메인. 메인.
삼십 센티미터임님 나.
메인. 메인.
키키키 것 같아?
메인.
뭐야, 님 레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메인. 메인!
이러지마 메소 또 빨아먹어야 돼.
아니, 여러분들 돈 아끼라 하시는데 딱 얘기해.
알피디님 별풍선 열 개, 한방 초기화까지 평균 십만 원 정도습니다.
계속 하는 거 보고 싶어요? 아니면은 돈 아꼈으면 좋겠어요? 그냥 딱 얘기해. 난 여러분들 보고 싶은 대로 갈게.
황희야욕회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형님 제가 이유를 알았습니다. 누르는데 성의가 없다.
내 방송답지 않게 아껴도 많네. 그러면은 좀만 더 해보고 너무 아니다 싶으면 일단은 스탑하자. 오케이? 그래도 구칠인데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좀 더 해보고 해보고 판단할게.
님 별풍선 열 아끼자는 애들 형방송망하게 하려는 장치이다.
아. 와.
지금까지 몇천억 쓴 건가요?
삼천억이요. 평균회기! 아, 씨발.
구인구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완.
형 그만하자. 스카니아 서버 솔 에르다 조각 다 내 거니까 건들지 마. 아, 씨발. 아, 근데 구가 진짜 한 개야. 십은 진짜 힘들다. 갖고 있는 메소 다 털었는데. 루델팡 삼천도미 천억에 판다. 내가 이거 띄우고 만다 이거. 자, 이십삼 성 구십육에 육 퍼센트 추옵 놀긍 완작 삼십육 퍼센트 위짬 삼천도미 천억에 드립니다. 선착순 한 명. 아, 나 오천억 날렸어 진짜 씨발. 아, 구칠육 떴을 때 그냥 나중에 할걸.
파이님이 쓰신 금액을 음식으로 환산시 국밥 이천사백이십이 그릇, 엽떡 천사백육십육 원, 불닭볶음면 만 사천육백. 프랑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이 돈으로 어센틱 전부 다 만렙 찍을걸.
정보. 오늘 팡이가 쓴 조각은 대략 이천오백 제액치다.
이천오백 명의 일제획을 사줬네요. 자, 오늘 여러분들 헥사스탯 드디어 열어가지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비쌀 때 멸망전을 때렸는데요. 구칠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, 이 헥사스탯 십을 띄우는 건 나중에 아, 솔레르다 조각이 좀 저렴해질 때 그때 한번 이 차전 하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 안녕.